네, 오늘은 내일 출장 때문에 좀 일찍 퇴근을 하는데요. 어, 영상을 제가 많이 못 올려서 지금 퇴근하는 길에도 하나, 어, 영상 한 개를 좀 찍고 있어요. 이 이야기는 직장인들한테 되게, 어, 필요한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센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직장 생활을 할 때 팀장으로 근무를 할 때였어요. 다들 퇴근하고 조용하네요. 이제 지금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는데요. 옛날에 제가 출근을 할 때 아홉 시까지 출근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제가 늦잠을 자서 빠듯한 거예요. 그래서 회사로 이제 빨리 걸어가고 있는데 저 앞에 이제 회사 입구가 보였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막 마침 이제 뛰어가는, 어, 임 대리님이 한 분 계셨어요. 여성분이셨는데 그분이, 어, 입구로 들어가는 게 뭐 보였고요. 제가 이제 그분하고 이제 눈인사, 눈인사를 했는데 그분이 먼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빨리 걸어가서, 어, 회사 엘리베이터 쪽으로 들어갔죠. 엘리베이터 쪽으로 들어갔는데 엘리베이터 일 층에 딱 들어가니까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도착을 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조금 신기했거든요. 왜냐면, 어, 제가 도착을 했을 때 그 임대리님이 먼저 들어가서 분명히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을 거란 말이에요. 사 층까지. 그런데 그러면 제가 도착, 일 층에 도착을 했을 때는 그분이 사 층에, 엘리베이터가 사 층에 멈춰 있어야 되는데, 어, 일 층에 멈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여성분이 사 층을 걸어서 올라, 올라갔을 리는 없고 그 사이에 누군가가 올라가거나 누군가가 내려오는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 층에 도착을 했을 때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혹시 설마 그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올라가서 이제 잠깐 탕비실에서 쉬는 시간일 때 임대리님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대리님, 어, 제가 아까 출근할 때 대리님이 먼저 올라가는 거 봤는데 왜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있는 거죠? 혹시 뭐 누르셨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 임대리님이 아, 제가 멀리서 뛰어오는 거 보고 내릴 때 일 층 버튼을 누르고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이분 정말 배려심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모습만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 사실 뭐 그런 분도 계실 수가 있죠. 그런데 이분은, 어, 모든 평소의 행동들이 약간 남을 배려하는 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간관계라든지 그분은 적이 없고 그분을 좋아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고 저도 개인적으로 그, 그분을 되게 좋아했었고, 어, 정말 센스 있고 배려심이 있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어떻게 하면 그런 센스를 발휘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남들한테 그런 이미지로 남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그런 센스를 가지게 됐- 됐는가를 고민을 했는데 제 결론은 한 가지였습니다. 그게 어떤 거였냐면 이분은 센스를 가지기 위한 연습을 한 게 아니라 실제로 남을 남에게 대할 때 굉장히 이타적인 마음이 되게 강해요. 이분이 카톨릭 신자였는데 무언가를 하다 보면은 뭐 일 같은 걸 보더라도 일을 일로 하지 않고 어, 정말 회사를 위하거나 선배를 위하거나 후배를 위해서 일하는 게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정말 남을 위한 센스는 어떤 감각을 익힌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진심일 때 그런, 그런 센스가 나온다, 이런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진심으로 남을 좀 배려하면서 살자라는 결론을 이제 가지고 어, 생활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그런 센스를 가지기 위해서 어, 남을 정말 배려해 보신, 남을 정말 배려해 보신 적이 있나요?
약 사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제 얼굴이 빨갛네요. 제 얼굴이 빨간 이유는 앞에 이 차가 벤틀리가, 앞에 이 벤틀리가 브레이크 등이 너무 빨개서 제 얼굴이 아주 홍조를 띠고 있네요. 결론, 센스는 남을 진심으로 배려하는 데서 나온다. 우리 모두 센스 있는 삶을 살자고요.